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MOS 이천십 버전 파워포인트 일 장 파일 정보와 옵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문제를 보고 풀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 번 암호를 일, 이, 삼, 사로 지정하여 프레젠테이션을 암호화하시오. 파일 메뉴를 누르고 프레젠테이션 보호 메뉴를 선택한 다음 암호 설정 메뉴를 누릅니다. 암호 일, 이, 삼, 사라고 입력하고 확인 누르고 암호 다시 입력창에 일, 이, 삼, 사라고 한 번 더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일 번 문제는 완료되었죠? 이 번 문제, 입력할 때 자동으로 맞춤법 검사 옵션을 해제하시오. 파일 메뉴의 옵션 메뉴를 선택합니다. 맞춤법 검사 옵션은 언어 교정 옵션의 종류죠. 언어 교정을 선택하고 입력할 때 자동으로 맞춤법 검사 체크박스에 체크를 없앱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 번 문제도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됩니다. 삼 번 문제, 프레젠테이션 속성에서 상태를 완료로 지정하여 추가하시오. 파일 메뉴를 누르고 속성 메뉴에 고급 속성을 선택합니다. 사용자 지정 탭을 누르고 이름 목록 상자에서 상태를 선택한 다음 값 입력창에 완료라고 입력하고 추가를 누릅니다. 속성이 추가되었죠? 확인을 누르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됩니다. 사 번 문제, 프레젠테이션의 이름을 체크리스트로 지정하여 문서 폴더에 파워포인트 쇼로 저장하시오. 파일 메뉴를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메뉴를 선택합니다. 먼저 파일 형식에 파워포인트 쇼라고 되어 있는 형식을 선택하고 파일 이름을 체크리스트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문서 폴더를 지정한 다음 저장을 하면 됩니다. 현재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슬라이드를 제이피지 파일로 문서 폴더에 동시에 저장하시오. 다음 작업으로 이동하기 전에 파워포인트 창 하단의 진행률 표시줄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시오. 진행률 표시줄은 순식간에 저장되기 때문에 확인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무시를 해도 되고, 어, 앞에 있는 저장하는 부분만 보도록 합니다.
파일 메뉴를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메뉴를 선택한 다음 파일 형식의 제이피지 파일 교환 형식을 선택합니다. 문제에서 따로 파일 이름이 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고 위치는 문서 폴더를 지정한 다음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모든 슬라이드를 내보내시겠습니까? 현재 슬라이드만 내보내시겠습니까? 문제에서 모든 슬라이드를 저장하라고 했기 때문에 모든 슬라이드 버튼을 누르고 확인을 누른 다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됩니다. 육 번 문제, 프레젠테이션이 파일에 글꼴을 포함하여 저장하도록 설정하시오. 파일 메뉴를 누르고 옵션 메뉴를 선택합니다. 저장 옵션을 선택하면 파일에 글꼴 포함이라고 하는 옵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르고 빠져나오면 이 문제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칠 번 교육 예제 서식 파일을 이용하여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드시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서식 파일로 새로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으라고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이 문제가 뜨게 될 겁니다. 또는 아무것도 없는 제목 슬라이드 한 장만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파일 메뉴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 예제 서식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서식 파일을 선택하고 만들기를 누르면 예제 서식 파일 교육으로 새 프레젠테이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팔 번 문제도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문제입니다. 문서 폴더에 위치한 개요 파일 개요 점 도씨엑스에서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드시오. 파일의 열기, 파일 형식의 모든 파일을 선택한 다음 개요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워드 문서의 개요 내용이 슬라이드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구 번 문제, 문서 폴더에 위치한 개요 파일 개요 점 도씨엑스를 마지막 슬라이드 다음으로 가지고 오시오. 팔 번 문제와 유사하지만 팔 번 문제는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문제고 구 번 문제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레젠테이션의 개요라는 문서 파일의 내용을 슬라이드 내용으로 가지고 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 제목 슬라이드 한 장이 작성이 되어 있죠. 홈 메뉴를 누르고 글자 새 슬라이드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개요 메뉴를 선택한 다음 개요라고 하는 파일을 선택하고 삽입 버튼을 누르면 첫 번째 슬라이드 이후로 슬라이드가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구 번 문제까지 일 장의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